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손이 와서 하나, 둘 끌어안았죠? 자, 그러면 그대로 잡으세요. 그 다음 이 엄지를 하늘로, 자, 이쪽으로 갈게요. 하늘로 올 수 있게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잡으세요. 그 다음 체중으로, 자, 상대방 등 못 눕게 하시면서 그대로, 그렇지. 암트라이앵글 초크라고 하는데, 이 사람이 옷을 살게 하는 거예요. 근데 누우면 또 안 걸려요. 그때 다르게 하셔야 돼요. 자, 이 사람을 어떻게 해요? 못 눕게 한다고 생각하시고 제가 체중을 이렇게 당겨오세요. 자, 이렇게. 그렇죠. 그대로 암트라이앵글 초크가 걸려요. 그렇죠? 지금 옷 안 잡았죠? 이건 노기 때, 노기라고 해서 이제 주먹 없을 때 쓸 수 있어요. 네. 다시 팔 치우고 끌어안고 당겨 온 다음 그러면 자, 팔 치우고 끌어안고 다음에 살짝 당기세요. 그 다음 그대로 그렇죠. 이렇게 쭉 해서 쭉쭉 <coughs> 여기 직접 압박하고 여기 간접 압박해서 그대로 초크 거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끌어안고 당겨오세요. 툭. 오케이? 이해됐어요? 그대로 여기 뼈로 여기 막는 거야. 여기는 이 근육으로 막는 거야. 그래서 어디 눌러야 돼요? 여기 눌러주세요. 알겠죠? 지금 눌렀는데 아시겠죠? 오케이?